야, 오늘 주식시장 완전 꿀잼이었어. 2025년 11월 12일 수요일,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내가 완전 재밌게 풀어줄게. 경쾌한 BGM과 함께. 자, 먼저 오늘의 주인공들을 소개해야겠지? 바로 너희들이야. 주식시장에 관심 있는 사람들, 돈 벌고 싶은 사람들, 아니면 그냥 심심해서 온 사람들까지 모두 모여. 화면 전환 각종 주식 시세 그래프. 어휴, 그래프들 봐. 정신 사납지? 걱정 마. 내가 쉽게 설명해 줄게. 마치 옆집 형이 얘기해주는 것처럼. 일단 오늘 시장 분위기는 한마디로 롤러코스터였어. 어떤 종목은 하늘을 찌르고 어떤 종목은 땅 파고 들어가고 아주 난리부르스였지. 화면 전환 특정 종목의 급등급락 그래프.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어떤 종목이 올랐고 왜 올랐는지, 또 어떤 종목이 떨어졌고 왜 떨어졌는지 알아야 돈을 벌 수 있겠지? 씩 웃음. 물론 내가 다 알려줄 순 없어. 그럼 내가 돈 다 벌게. 키읔키읔키읔. 하지만 중요한 정보들은 쏙쏙 뽑아서 너희들 귀에 꽂아줄게. 예를 들어 미래자동차라는 회사가 있는데 말이야. 중약 아, 그리고 반도체 대장이라고 불리는 회사가 있는데. 중약. 화면 전환 전문가, 인터뷰 또는 관련 뉴스 클립. 물론 이런 정보들은 참고만 해. 주식시장은 예측 불가능한 녀석이니까. 윙크하지만 이런 정보를 알고 있으면 적어도 저거 뭔데? 하는 멍청한 표정은 안 지을 수 있겠지? 화면 전환 긍정적인 분위기의 배경. 자, 오늘 주식시장 요약. 역시 돈 버는 건 쉽지 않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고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그럼 다음에 또 만나. 마무리 BGM과 함께.